넷마블 윷놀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점 오백이 다시 십이요. 난 목구라고 해.
먹구라고 불렀죠.
준비하시죠. Let's go!
미션 먹었다. 먹으러 가자.
도.
자하!
음, 나.
개,
슬슬 가볼까?
개. 유치요. 개.
걸, 거리요!
거리요.
먹으러 가자.
거리요! 유시요!
유치요.
모요!
먹으러 가자. 미션 먹었다.
도! 자, 보자, 잠깐만. 유, 잠깐. 유, 도, 도, 개, 걸, 유, 모. 오케이.
슬슬 가볼까?
도, 어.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좋아.
거리요.
어, 영환 어서와. 개.
슬슬 가볼까?
어, 어, 삼 대 삼 스폰.
개.
아하, 이거 스폰인데.
거리요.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금방 끝나.
유치요. 개.
아, 그래? 그러면은 하고 있을게. 천천히 섭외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금방 끝났어, 이제. 거의 끝났어, 이거 게임.
거리요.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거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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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가볼까?
개.
개. 개.
먹으러 가자.
개.
미션 먹었다.
도.
먹으러 가자.
개.
거리요.
거리요.
슬슬 가볼까?
아!
유치요. 개.
걸.
거리요.
먹으러 가자.
백도.
어? 아, 이거 놔야 돼.
개.
슬슬 가볼까? 잘 먹었습니다.
뭐. 개.
먹으러 가자.
거리요. 개.
슬슬 가볼까?
개.
개,
아, 큰 게 안 나오냐.
미션 먹었다.
나이스.
도,
슬슬 가볼까?
이거 했다 이거.
도, 거리요,
먹으러 가자.
개,
걸.
먹으러 가자.
거리요,
바로 이거 아이가.
도,
유 나이스!
유치요, 거리요,
아, 뭔가 애매한데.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슬슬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도 배제하면 안 돼.
먹으러 가자.
아니야, 아니야.
유치요,
제발.
개,
허기져.
백도, 개,
늙어지면은 못 놀아이.
미션 먹었다.
도,
슬슬 가볼까?
아, 좋다. 오,
아, 이게 말이 되나? 진짜로.
앙, 남, 개,
먹으러 가자.
거리요,
먹으러 가자.
개, 거리요,
먹으러 가자.
개, 거리요, 거리요,
슬슬 가볼까?
오케이, 아직 몰라.
거리요,
이거 아직 몰라요.
백도,
먹으러 가자.
아씨.
개,
미라클님 어서오세요.
거리요.
슬슬 가볼까?
개.
거린 인생 육십 년이다.
백도.
아, 백도 좀 그만 나와라, 진짜.
백도.
미션 먹었다.
도.
슬슬 가볼까?
개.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저 백도 가면 이걸 못 잡잖아.
개.
두 개밖에 없는데 이걸 움직이면 안 되지.
거리요.
이건 잡아야지, 이거를.
늙어 지면은
아, 진짜 윷놀이 할 줄도 모르는 것들이고.
먹으러 가자.
좋다.
개.
어? 그래, 이렇게 된다고.
개.
이 개, 이, 이 쫄리잖아. 이러면은 이 무조건 개 와야 되잖아. 봐봐. 이러면 쫄린다고. 내 잡으면 내가 이기는 거야. 걸.
거리요.
슬슬 가볼까?
거리요.
아, 어떻게 여기서 걸이 나오냐.
미션 먹었다.
아, 돈은 뭔데 진짜로.
슬슬 가볼까?
아, 씨. 윤 나와라, 윤 나와라, 윤 나와라, 윤 나와라.
개.
진짜 좋은 말 할 때 윤 나와라 진짜. 윤 나오라고 했다. 하나, 둘, 셋, 윷. 백도, 이씨!
백도.
먹으러 가자.
낙, 낙.
거리요.
늙어 지면은 못 놀아니.
먹우가 졌다.
아, 좋다.
삼 판 이선, 삼 판 이선, 삼 판 이선, 삼 판 이선 아니에요? 삼 판 이선? 아직, 아직 섭외 안 됐죠, 다. 스캠 하면 돼, 스캠. 빨리빨리 내가 이기면 돼.
개.
개 나이스.
슬슬 가볼까?
개.
기분 좋아졌어. 먹으러 가자.
개. 거리요.
거리요 나이스
먹으러 가자.
거리요.
잡았고요. 유시요.
유치요.
또 유시요.
유치요.
오케이 나이스.
개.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미션 먹었다. 먹으러 가자. 미션 먹었다.
개. 개.
슬슬 가볼까?
먹어. 도.
허기져. 먹으러 가자.
거리요. 아응, 나. 거리요.
슬슬 가볼까?
개.
먹으러 가자.
개.
슬슬 가볼까?
개. 거리요. 개.
슬슬 가볼까?
아응, 나.
먹으러 가자.
짜하!
거리요.
먹으러 가자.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거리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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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거리요.
슬슬 가볼까?
짜하! 끝났어요.
아응, 나.
먹으러 가자.
거리요.
어?
음, 남. 음, 남. 거리요.
아니, 씨.
백도.
먹으러 가자.
유치요. 거리요.
오케이. 개 나이스 잡았어.
슬슬 가볼까?
개.
기분 좋아져.
끝났다.
유치요.
육 걸.
슬슬 가볼까?
거리요.
먹으러 가자.
요 걸 가고 요 윤 나오면 되잖아.
슬슬 가볼까? 먼저 들어갑니다.
음, 남.
끝.
슬슬 가볼까?
게임 세트.
먼저 들어갑니다. 이것들이 만난 건 좋아.
한 번 더 할 수 있나? 스캠 했죠.
거리요.
먹으러 가자.
음, 남.
미션 먹었다.
Nice!
유치요.
미션 먹었다.
Nice!
유치요.
오케이, nice.
개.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슬슬 가볼까? 많을수록 좋아.
개.
미션 먹었다.
Nice 유!
유치요.
골.
거리요.
먹으러 가자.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거리요.
도.
도.
슬슬 가볼까?
개.
아, 다 구해졌다고? 어, 영화나 어서와. 다 구해졌어? 아, 이거 딱 맞김이긴 한데.
개.
먹으러 가자.
도.
채널 어디로 가면 돼요, 영환아?
거리요.
슬슬 가볼까?
나이스!
아응, 나.
백도.
백도.
먹으러 가자.
더블유지엠?
백도.
오케이. 나이스! 개 잡았어! 나이스!
슬슬 가볼까?
개.
걸.
슬슬 가볼까?
거리요.
슬슬 가볼까?
거리요. 어, 어. 개. 도.
슬슬 가볼까?
개.
이 정도면 그렇다.
어, 영환아, 그렇게 해줘, 그러면.
개.
먹으러 가자. 아, 아.
개.
개!
거리요.
슬슬 가볼까?
개.
걸.
슬슬 가볼까?
거리요. 거리요.
아, 저거 대 테란이야?
미션 먹었다. 슬슬 가볼까?
유치요.
아, 가면 안 되지. 육걸.
거리요.
먹으러 가자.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거리요.
끝났어요. 어차피 제가 이겼어요. 대충 하라는 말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 이미 제가 거의 다 이겼기 때문에
슬슬
개.
사실상 대충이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아요.
가볼까?
이거 뭐 거의 한 이 분이면 게임 끝나거든요.
거리요.
먹으러 가자.
거리요.
슬슬 가볼까?
아하! 여기서 낙이 나오면 안 되죠.
나.
미션 먹었다.
아, 윷이 나왔고, 아, 또 도가
유치요.
슬슬 가볼까?
나왔네요. 아, 슬슬 가보자.
잘 먹었다. 먼저 들어갑니다.
먼저 들어갑니다.
이겼으니 말랑걷죠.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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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et's go. 빨리 꺼야 돼, 빨리 꺼야 돼. 빨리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